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몇백, 몇십, 몇 곱하기 몇의 활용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곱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정말 다양하죠? 그동안 연습한 곱셈 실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러 가봅시다. 사십 쪽 오 번의 삼 번 문제를 보세요. 곱셈에 세모 모양이 있네요. 세모 모양은 무엇을 나타내나요? 문제를 읽어보면 같은 모양은 같은 숫자를, 다른 모양은 다른 숫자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주어진 곱셈식이 바르게 되도록 세모가 나타내는 숫자를 구하는 문제예요. 세모 모양 뒤에 숫자가 가려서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 볼까요? 문제에서 세모는 한 자리 수이므로 일부터 차례로 넣어서 계산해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계산하면 너무 여러 번 계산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힌트를 찾아봐요. 세모가 어떤 수라고 예상해보는 것이 좋을까요? 일의 자리 수의 곱을 보면 세모 곱하기 세모는 구예요. 같은 수를 곱해서 구가 나오는 수는 무엇이 있을까요? 삼 곱하기 삼은 구와 같고 칠 곱하기 칠은 사십구로 일의 자릿수가 구입니다. 모두 두 가지 경우가 있네요. 먼저 예상한 삼을 세모에 넣어 계산해보면 사백육십삼 곱하기 삼은 삼, 삼은 구, 삼, 육, 십팔, 삼, 사는 십이. 올림을 더해 천삼백팔십구가 맞네요. 세모는 삼이었습니다. 만약 삼을 넣어서 계산이 맞지 않는다면 칠을 넣어서 풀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오 번의 사 번 문제도 함께 살펴볼까요? 이번 문제는 다른 모양이 들어있네요. 어느 모양부터 예상해 볼까요? 일의 자릿수의 곱을 보면 동그라미 곱하기 구는 동그라미와 같습니다. 곱해서 곱한 수와 같은 수가 나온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구 오, 사십오, 구 육, 오십사, 구 칠, 육십삼, 구 팔, 칠십이, 구 구, 팔십일.
동그라미는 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에 오를 모두 넣어 계산해 보면 오 곱하기 구는 사십오, 올림수 사를 써주고 오 숫자가 맞네요. 동그라미와 네모를 곱한 수에 사를 더해 사가 되는 경우는 동그라미와 네모를 곱한 수가 영인 경우입니다. 따라서 네모는 영이 되겠네요. 항상 선택한 수의 계산이 맞는지 끝까지 계산하여 확인합니다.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와 같으므로 동그라미는 오가 되니 식이 바르게 완성되었습니다. 네모는 영, 동그라미는 오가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백의 자리 칠과 동그라미를 곱해서 삼십 몇이 돼야 하므로 칠과 곱해서 삼십오가 되는 수 오를 생각해요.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고 수를 예상하여 곱셈식을 완성하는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수를 예상해보는 문제들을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숨어있는 조건들을 보물찾기 하듯 찾아내면 문제가 술술 풀린다는 것 잊지 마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